안녕하세요. 네, 12월 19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연말이 다가오고 또 성탄이 다가오는 이런 때에 하나님 우리 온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육신적으로 강건케 하여 주옵시고 또 영적으로도 더 깊어지며 또 넓어지며 더 은혜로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50장 부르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250장, 예전 찬송가는 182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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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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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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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여호수아 2장 1절로 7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2장 1절로 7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으로 가만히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혹이 여리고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몇 사람이 땅을 탐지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탐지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가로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로서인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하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에게 미치리라 하였으나 실상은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길로 나루터까지 따라갔고 그 따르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라합의 거짓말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라합이 이제 정탐꾼을 숨기고도 여리고 이제 군사들이 왔을 때 여기 왔다가 나갔다. 사실은 이제 지붕에 삼대를 벌여놓고 숨겨놓았는데 나갔다 그렇게 말을 했죠. 이 라합의 거짓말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거짓말을 이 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제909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것이고, 레위기 19장 11절에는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라고 말했습니다. 에베소 4장 25절에서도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로부터 성경은 거짓말을 이 죄로 규정하고 있고, 이 거짓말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호수아 2장에 보게 되면 라합의 거짓말을 통해서 라합과 그 가족이 구원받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3절에 보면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탐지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가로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로서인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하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에게 미치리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기서 라합이 두 가지 거짓말을 했죠. 그 사람들이 왔지만 그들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몰랐다. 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붕 위에 3대 밑에 숨겨놓았는데 그들이 나가서 성문을 닫을 때쯤 밖으로 나갔다라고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거짓말을 했던 라합을 의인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라고 했고, 야고보서 2장 25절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함으로 이 라합이 의롭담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라합의 거짓말의 문제는 기독교 윤리에 있어서 굉장히 delicate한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한데, 랑게나 혹은 우드스트라 혹은 이 홀웨다 이런 사람들, 이런 학자들은 라합의 거짓말을 신앙과 믿음에 근거한 것이기에 죄로 볼 수 없다라고 주장한 반면에 어거스틴이나 켈빈이나 이 카일 같은 이런 학자들은 거짓말은 죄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 라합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라합과 같이 피치 못하게 거짓말한 할 상황에 이른다면 우리들은 이것이 선의의 거짓말이라면 거짓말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선의의 거짓말이 무엇인가? 여러분, 성경에 선의의 거짓말의 케이스가 두 건 나오는데 오늘 바로 본문의 라합의 거짓말과 또 다른 하나는 출애굽기 1장에 나오는 히브리 산파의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왕성하게 번식하자 애굽의 바로는 산파들에게 히브리 여인이 출산할 때 모든 남자아이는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들을 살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히브리 여인은 이 히브리 산파들이 건장해서 자신들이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밖에도 환자를 위한 의사의 거짓말이 있고, 혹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네덜란드를 점령했던 독일군들이 유대인을 숨겼던 가정을 찾아서 유대인을 이제 학살을 했죠. 그때에 유대인을 숨겨줬던 많은 가정에서 숨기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짓말이 선의의 거짓말이고, 이런 선의의 거짓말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그런 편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아무리 선의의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거짓말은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양심의 거리낌을 느끼지 않고 선의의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죄는 죄라고 하는 것이죠. 죄를 결코 합리화시킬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을 때 어떻게 되나요? 그 거짓말이 진정 이웃을 사랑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거짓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선의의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무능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의도로, 어떤 의도로 거짓말을 했는지 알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선한 의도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거짓말을 했을지라도 그것은 죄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자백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주십니다. 그리고 라합의 거짓말과 같이 비록 그것이 거짓말일지라도 믿음을 위해서 했던 거짓말, 혹은 선한 의도로 했던 거짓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던 이 거짓말, 이 모든 거짓말을 다 용서해 주시고 라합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여러분이 어떤 의도로 거짓말을 했던, 악한 의도이든 아니면 선한 의도이든 어떤 거짓말이든 이 모든 거짓말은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의도를 알고 계시죠.
우리의 사정을 주님 앞에 다 아뢰면서 여러분이 낱낱이 하나하나 자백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약해서 악해서 때로 악한 의도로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선한 의도로 거짓말을 하기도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죄인 것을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지었던 모든 거짓말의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하며 기도할 때 주님께서 아버지 십자가에 피 흘린 의로운 그 의로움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다짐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